안녕하세요. 무선문 아시아프입니다. 자, 차량 중에서 여러분들 한 3년 정도 전에 쇼코스 쪽에서 굉장히 유명했던 차예요. 이제 바디는 기본 오리지널 바디는 아니지만 이렇게 지금 차량이 타이어는 트랙터 타이어인데 이게 SCX10 뭐 그 비슷하게 나와가지고 VKAR에서 나오는 쇼코스예요. 근데 굉장히 잘 달린 차인데 이 차가 잠깐 세팅이 흐트렀다가 다시 세팅해서 살리는 겁니다. 우리 닉네임 찰스님께서 동영상을 찍어달라 해서 동영상 찍고 있고요. 조종기도 같이 세팅한 제품입니다. 자, 공회전 한번 해볼게요. 자, 잠깐만 공회전 해볼까요? 이렇게요. 이렇게 해서 속도가 얼마큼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자, 공회전. 바디를 씌우면은 이렇게 되겠고요. 이런 전체적인 모양입니다. 자, 공회전 한번 해볼게요. 소리 한번 시원하게 나는 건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보도 좋고요. 네, 그 다음에 땡입니다. 느낌이 딱 오시나요, 여러분들? 오, 쫙 되죠? 자, 이렇게 조종기가 커버도, 조종기 여기 그 핸드 그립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스티어링 그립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빨간색으로 예쁘게 바꿔놨고요. 그다음에 이제 오셔가지고 이제 재밌게 즐길 수 있게끔 세팅 다 해놨습니다. 자, 배터리도 다 충전했는데 배터리 상태도 괜찮더라고요. 예, 배터리 상태도 괜찮으니까요. 오셔서 멋진 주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케이. 자, 유튜브 검색에다가 소세지 아저씨 치면 나올 거예요. 드론 잘 나시는 분인데 오랜만에 자동차로 또 준비를 해서 세팅을 해놨으니까 오셔가지고 또 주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알씨라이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짜잔.